위피가 읽어주는 지식재산 SNS 필수 아이템 셀카봉 2010년대 발명품이라는 제목의 기사를 소개해드립니다. 오늘날 SNS 바다에 살고 있는 현대인들에게 셀카는 필수 사진 중에 하나죠. 셀카봉의 인기는 2014년에 미국에서도 타임지에서 올해의 발명품으로 셀카봉을 25가지 제품 중 하나로 선정했지만 몇 달 후 이는 잘못된 선정임을 알게 되죠. 2010년대 유행한 셀카봉이 최초의 발명품이 아니고 무려 30년 전에 특허 출원이 된 발명품입니다. 최초의 셀카봉은 일본의 카메라 회사 미놀타에서 근무했던 우에다 히로시가 1980년대 유럽 휴가 중 셀카봉을 발명하게 됩니다. 파리 루브르 박물관을 찾은 히로시 부부는 한 소년에게 사진을 찍어달라고 부탁했는데 소년이 카메라를 들고 도망쳐버렸고 이후 어느 여행지에서도 사진 부탁을 하기 꺼려지면서 타인의 도움 없이 사진을 찍을 기기를 발명하게 되죠. 하지만 필름 카메라 특성상 촬영한 모습을 즉시 확인할 길이 없어 시대를 너무 앞선 발명품은 주목받지 못하고 조용히 사라졌죠. 다음 기사는 Back to the Past, 친환경 종이빨대 사실은 과거로의 회귀 라는 기사입니다. 종이빨대는 지난 몇 년간 글로벌 프랜차이즈 카페를 중심으로 보급되고 있죠. 놀라운 사실은 이제야 발명된 것 같은 이 종이빨대는 사실은 기원전 5000년 전부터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현재까지 밝혀진 최초의 문명인 수메르 문명이 항아리에 맥주를 만들어 먹었다고 알려져 있는데 이 깊은 항아리에서 맥주를 먹기 위해 긴 빨대와 같은 도구를 사용했다는 것이 수메르인들의 점토판 쐐기문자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수메르인들 외에도 고대 이집트의 벽화에서도 빨대를 사용하는 모습을 볼 수 있죠. 현대에 와서는 1888년 최초의 빨대 특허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미국 워싱턴의 한 담배 공장에서 일하던 마빈 스톤이라는 한 남성은 위스키 맛이 변하는 갈대 빨대의 향이 싫어서 종이 빨대를 발명하게 되죠. 자신이 피고 있던 담배를 보고 아이디어를 착안해서 종이 빨대 디자인을 특허를 받게 되고 1937년에는 플라스틱 주름 빨대를 다른 사람이 개발합니다. 오늘의 마지막 기사. 치과의사가 만든 솜사탕 기계, 전세계 동심을 선물한 지식재산입니다. 국내에서 솜사탕과 비슷한 음식인 연백당을 만들어 먹었다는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물론 오늘날의 솜사탕과는 거리가 있지만 해외는 물론 심지어 국내에서도 설탕을 실처럼 만들어 먹었다는 긴 역사를 알 수가 있죠. 솜사탕 기계는 1897년 윌리엄 모리슨이 평소 친분이 있던 사탕 제조업자인 존 와튼과 함께 솜사탕 기계 발명에 착수합니다. 당시에 설탕을 이용한 디저트가 유럽에서 대유행을 하고 있었지만 제작 시간이 오래 걸리고 비싸서 모두가 접할 수 없었죠.
윌리엄과 존은 원통의 중앙에 설탕을 넣으면 설탕이 녹고 동시에 원심력으로 회전하면서 설탕실이 나오는 전동기계를 만들어낸다. 단 것으로부터 사람들의 치아를 보호하고 치료하는 치과의사인 그가 솜사탕 기계를 발명했다는 것이 흥미롭습니다. 위피가 소개해드린 지식재산 이야기 재밌으셨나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면 검색창에 윕뉴스를 검색해서 재미있는 지식재산 뉴스를 만나보세요. 지식재산 뉴스 소개 여기서 마치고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